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오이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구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뭐 세력들이 전업종 다 팔았습니다. 외국인들이 한 일조 사천억 정도 팔았고 기관들이 한 일조 삼천억 정도 팔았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이조 칠천억 정도 들고 들어와서 매수하지 않았더라면 시장 하락은 더 크지 않았었나, 않았겠냐 싶습니다. 어, 종합주가지수 코스피 차트를 보면서 좀 더 살펴보면 지금 시장이 어제 하루 박스권 딱 위쪽으로 올라서면서 사상 최대 신고가 찍더니 좀 더 가면 어, 좋았을 건데 다시 박스권 내로 복귀해 버렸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박스권을 뭐 벗어나는 날이라서 총알을 한 방 쏴야 되는 날이고, 뭐 오늘은 다시 박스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예전의 전략으로 다시 복귀해야 됩니다. 예전의 전략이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경기 민감주, 우리가 이렇게 계속 물량을 확보했다 아닙니까? 또 그런 전략. 그리고 순환매매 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다시 어쩔 수 없죠. 현금을 다시 챙기는 쪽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어, 그리고 만약에 다시 지수가, 어, 박스권 위쪽으로 올라서든지 아니면 박스권 내에 있다면 또 이 전략 그대로 따라 하다가 또 박스권 아래쪽으로 이탈하게 되면 다시 올라올 때 우리가 추가 매수한다든가 돈은 요때 쓰고 또 요때 쓰는 겁니다. 어, 그 전까지는 예전의 전략으로 다시 복귀해야 됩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이거 뭐 장대 음봉이라고 해야 됩니까? 어쨌든 떨어졌습니다. 좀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다시 관망을 해야 돼요. 그동안 세력들이 어, 경기 민감에 초점을 맞추면서 쭉 가다가 어, 오늘 팔았는데 어떤 종목을 팔았냐 보니까 이런 종목 팔았어요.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카카오, 네이버, 기아, 엘지화학, 현대모비스, 현대차, 엘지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쭉 이 면면을 살펴보게 되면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 다 팔았죠. 얘들이 그냥 제가 볼 때는 기계적으로 팔지 않았나. 지금 이번에 차익 실현하려고 지금 실적 시즌이잖아요. 실적, 실적이 쭉 공개되다 보니까 괜찮게 나온 업종들도 있었을 겁니다. 또 그리고 앞서 뭐 최근에 계속 이야기했듯이 외국의 선진국들은 백신 접종률이 높다 아닙니까? 경기 회복 기대감 이런 것을 쭉 부상을 시켜 가지고 쭉 시장을 끌어올렸다가 오늘 차익 실현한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찌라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중에 나오는 뉴스들을 살펴보게 되면 다시 또 이거 인도가 위험하다. 오늘 뭐 삼십만 명을 찍었다. 이렇게.
어, 하루 확진자 수가 삼십만 명을 찍었대요. 물론 인구가 많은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여튼 이건 굉장히 어마무시한 거죠. 또 그리고 유럽 뭐 국가들 봉쇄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세력들이 다시 이렇게 코로나 <laughs> 이렇게 위험, 시장이 좀 위험하다, 앞으로 경기가 회복, 회복되려면 시간이 좀 걸린다, 이런 쪽으로 다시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우리는 좀 관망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다시 들어와 버렸어요. 어, 특별한 이슈가 없는데, 어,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미국의 장단기 국채 금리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음, 괜찮죠? 국채금리 이 년물하고 십 년물하고 스프레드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미국의 하이 일드 스프레드 채권, 어, 채권, 하이 일드 채권 스프레드를 보면 이것도 괜찮아요. 그렇게 미국에서 계속 연준에서 채권을 사주기 때문에 위험 요인이 없습니다. 그동안 뭐 세력들이 경기 민감에 초점을 맞춰서 시장을 좀 끌어올렸다가 오늘 뭐 차익 실현했다 뭐 이렇게밖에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 좀 더 시장을 좀 공포감 있게 좀 몰아넣으려 그러면은 이런 거 부각시켜야죠. 경기가 정상적으로 회복되려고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린다, 이쪽으로 부각시켜야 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뭐 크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우리가 하던 대로 그냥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스라엘 같은 경우 지금 외국 관광객들 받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은 성지순례 하러 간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던데, 지금 여행사 전화 불티 났답니다. 여행사 이스라엘 언제 가냐고, 다른 나라 못 가도 이스라엘은 한번 가야 되겠다, 성지순례 하러 신의 은총을 좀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전화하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가는 방향이 경기가 앞으로 좋아진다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우리 늘 하던 대로 경기 민감주 매수하고, 또 아직 오르지 않았더라면 유통주 음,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행주도 괜찮아요. 음, 비행기도 괜찮습니다. 이런 것들 다 괜찮습니다. 음식료도 괜찮고, 뭐 숙박도 괜찮고, 뭐 호텔 숙박도 괜찮고, 섬유 의복도 괜찮고, 화장품도 괜찮고, 단지 시장이 이렇게 가서 오늘 올라가면 더 좋았겠지만, 음, 떨어진 것도 사실 나쁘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주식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좀 더 가지는 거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시장이 좋아질 일만 남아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저렇게 겁을 줄 때 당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좀 조심해야 되는 종목들이 좀 있죠. 어, 살펴봐야 됩니다. 어쨌든 최근에 삼월 들어서 이 종합주가지수 보면은 이렇게 좀 삼월 말부터 해서 사월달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올랐다 아닙니까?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상승 반전 신호는 별로 없어요. 어, 그죠? 상승 반전 신호가 거의 별로 없죠. 하락 반전 신호가 많이 났다 아닙니까? 이게 시장이 상승한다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단기간에도 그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났던 게 삼월 이십이일인데 삼월 이십이일 요때부터 올랐다 아닙니까? 근데 그때 신호 난 게 비씨월드 제약이 이거죠.
보면은 삼월 이십이일이면 뭐 이때쯤이잖아요. 이때쯤. 이때쯤 이거는 이런 신호, 하락 시, 반전 신호가 많이 날 때 상승 반전 신호 나는 거는 이런 거는 매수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그리고 그때 비에이치라는 종목도 이때 났었죠. 어, 이때 나서 이것도 매수 신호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 별로 없었잖아요. 시장이 상승했다는 거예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좀 조심해야 되는 종목들 좀 보면 이런 거, 일단 제이비금융지주 좀 조심해야 됩니다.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습니다. 또 그리고 케이티아이에스 이것도 좀 많이 올랐죠. 그리고 골프존도 이거는 사람들이 지금 좀 욕심을 좀 내고 있는 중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산 인프라코어도 단기적으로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미원화학도 조심해야 되고 블루콤 조심해야 됩니다. 삼천리 자전거도 지금 사람들이 좀 욕심을 좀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음, 조심해야 돼요. 위메이드도 어, 사람들이 지금 욕심을 좀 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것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것도 진성티씨도 사람들이 욕심을 내고 있죠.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겁을 낼 때 사야지 욕심 낼 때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잘 나갈 때는 이렇게 고점을 찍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럴 때는 좀 정리 좀 하고 기다렸다가 다시 반등할 때 기술적 분석을 좀 역용해야 되겠죠. 그렇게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지금 거론된 종목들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종목들이고, 그러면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이 오늘 팔았는 것 같죠. 그런데 얘가 자세히 보면 이렇게 산 종목들도 있습니다. 어떤 거 샀냐 살펴보게 되면 금호석유, 뭐 지에스건설, 뭐 티씨케미칼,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런 거 샀어요. 쭉 밑으로 샀는데 자세히 좀 살펴보면은 정유주 좀 샀습니다. 정유, 정유 관련해서 좀 샀고, 오늘 의약품주도 다시 좀 최근에 다시 좀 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의약품주도 좀 샀고, 그리고 금리가 앞으로 오르게 된다면 괜찮은 거, 이런 보험 관련주도 좀 이래 좀 있습니다. 음식료도 뭐 유통업도 좀 있고, 하여튼 요 오늘 이렇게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돼. 세력들이 많이 팔았을 때 그 가운데도 매수한 종목이 있는데, 아, 그럴 때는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종목들 중에서 자세히 보면, 보면 외국인 금융투자, 뭐 투신 이런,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일일이 눈으로 찾으려고 하면 머리 아프다 아닙니까? 그래서 그게 한 방에 찾아주는 게 이 수급 분석표 검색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다섯 개 나왔죠. 이것들은 세력들이 동시에 이렇게 매수했다는 겁니다. 앞서 본 이렇게 이 화면에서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을 이렇게 일일이 찾으려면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그걸 갖다가 검색한 게 요 다섯 개예요. 이 다섯 개를 갖다가 또 다 사면 좋겠지만 세력들이 뭐 단발성으로 샀을 수도 있다 아닙니까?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는 게 이 플랜 A입니다. 플랜 A를 살펴보면 오늘 뭐 세력들이 사긴 샀지만 요 세 종목은 좀 조심하자. 음, 살려면 예전에 샀어야 된다. 살펴보면 실제로 그래요. 이 뉴라는 종목도 이때 샀어야죠. 이때. 지금은 좀 그렇잖아요. 이때 샀어야 됩니다. 이때. 이때 샀어야 되는 거고 지금은 안 사는 게 좋겠습니다. 파란색이 딱 점 찍어 놨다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금호석유 같은 경우도 오늘 세력들이 사긴 샀지만 이때 사야죠. 이때. 또 이, 이 사람들이 욕심쟁일 때 이때 팔아야 되는 거 끝난 종목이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한진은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진은 예전에 끝났네요. 예전에 끝났는데 그냥 제가 오늘 한번 사본 거야. 어, 큰 의미가 없죠. 이렇게 플랜 A를 통해서 걸러내게 되면 딱 두 개 있어요. 어, 이거 두 중에, 두 개 중에서 우리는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이게 정말 괜찮은 종목인지 괜찮지 않은 종목인지 그거는 제가 오늘 시황을 또 끝내고 난 다음에 쭉 살펴보고 괜찮으면 내일 장중 수급분석 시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수가 다시 박스권으로 돌파했습니다. 시장에 특별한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음, 저는 박스권 이왕 돌파한 김에 좀 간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늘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을 판단하는 거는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돈 있는 사람들이 시장을 보고 뭐 그렇다 하면 그냥 그런 거예요. 지금 그동안은 앞으로 경기가 좋아질 거다 이런 기대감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쭉 이끌어오다가 갑작스럽게 뭐 인도의 일이 하루 이틀 일입니까? 이 지금 인도에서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지금 뭐 어제 오늘 일이에요. 지금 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기 시작해서 삼월, 사월 계속 위험진으로 계속 줬잖아요. 앞으로도 더 커질 수도 있는데 인제 와가지고 인도가 위험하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뭐 유럽하고 독일하고 봉쇄한 지가 뭐 어제 오늘 일입니까? 좀 됐습니다. 오늘 봉쇄한 거 아닙니다. 좀 됐어요. 그런 거 이때까지 무시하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들고 들어와서 그거 막 언론 언급을 하니까 죽어가 뭔가 반도 어쩌겠어요. 어, 우리는 그냥 따라가야죠. 그러면 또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결국에는 갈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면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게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에 영화관 불티난다, 뭐 여행사 불티난다, 이 중국의 이 경제 현상을 좀 더 살펴봐야 되고, 또 그리고 이스라엘이 지금 먼저 실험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여행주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경제 현상들이 일어날 거다 아닙니까? 그걸 그냥 잘 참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앞으로 우리가 또 괜찮아지면 또 우리한테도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우리가 좀 참고하면 되죠. 다만 하나 아쉬운 거는 뭐냐면 뭐 이런 일이 경기가 결국엔 우리나라도 회복이 되겠지만 이 회복되는 데 있어서 순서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순서가 먼저 회복되는 국가가 있고 늦게 회복되는 국가가 있는데 이 순서에서 우리가 좀 밀려도 한참 지금 밀려져 있기 때문에 저 아래쪽에 있죠. 아래쪽에. 이게 좀 안타까운 일이죠. 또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있다 보면 위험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 지금 기획재정부에서도 제일 차관이 어저께 이야기한 거 제가 링크해 드렸죠. 이 선진국하고 이 신흥국들하고 이 경기가 백신 접종 때문에 경기가 회복되는 순서가 달라서 이로 인해서 신흥국들 금융위기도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라고 기획재정부에서 이야기했습니다. 뭐 물론 우리 카페에서는 그 이전부터 이야기를 했었죠. 이런 위험이 좀 있긴 해요. 어, 그런데 회복되는 될 때 어떤 것들이 괜찮아지는 거는 충분히 벤치마, 벤치마킹을 해볼 만하죠. 분명히 제가 볼 때는 이 집단 면역을 가지고서도 또 한번 이슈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집단 면역 접종률이 높은 국가들, 그러니까 백신 접종률이 높아 집단 면역 형성되는 국가들하고 예, 그렇지 못한 국가들을 줄을 쭉 이렇게 세워가지고 어, 이 국가들은 괜찮다 해서 이걸 갖다가 뭐 모건 스탠리나 이런 데서 투자 비중을 그렇게 조절한다 하면 또 우리나라에서 자금이 빠져나갈 수도 있는 거죠. 이게 뭐 안타깝지만 어떻겠어요. 지금 오늘 나온 기사 보니까 어느 국회의원 의원실에서 분석한 자료인데, 뭐 작년에 뭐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구매하고 뭐 이럴 때 정부에서 예산조차도 편성 안 해놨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참 가슴이 아프죠. 안타깝기도 하고 무능이 무능이 국민을 고생시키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우리 같은 경우는 박스권 다시 복귀했기 때문에 좀 더 싸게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면서 그래 살아야 되겠지요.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